런닝을 뛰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방 경찰 체력을 빗대어 말씀드리면 왕복거리 달리기, 뭐 제자리 멀리뛰기, 그 다음에 경찰 100m, 1000m, 경찰 특공대, 허들, 산악, 2km 이런 종목을 하시는 분들 중에 그 정강이의 통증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종아리에 있는 근육, 뭐 아킬레스건, 가자미근, 그 다음에 비복근, 그 다음에 정강이 앞에 있는 정경골근, 뭐 비골근, 여러 그런 근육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계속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 근육이 어떤 충격을 흡수를 다 하지 못하고 이제 경골이라는 뼈에 계속된 스트레스가 가해지면서 경골에 통증이 생기는 건데, 저는 무조건 러닝이나 점프 자체를 쉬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골을 아래쪽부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엄지손가락으로. 이 밑쪽 부분이 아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렇게 심하지 않으신 분들이고요. 정강이 한 2분의 1 이상 위쪽을 눌렀는데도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염증이 되게 심한, 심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경골에 통증이 있으면 운동 능률이 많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절대적으로 러닝을 쉬고 다른 운동으로 대체를 하길 바라는데, 그 통증이 있는 상황에서 계속 운동을 하는 건 사실 능률이 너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좋은 퍼포먼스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는 운동 중 하나는 이제 버피인데, 소방 체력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왕복거리 달리기 기록이 안 나온다거나 아니면 경찰 시험 중에 1000m 그리고 경찰 특공대 중에 이제 2km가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버피 테스트를 시켜요. 버피 테스트를 뭐 10개, 30개, 50개, 100개 이렇게 시키는데, 제가 지금 알려드릴 버피 테스트는 일반적으로 버피 테스트는 무릎이랑 몸을 바닥에 붙이지 않죠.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동작이 하나로 개수가 쳐지는데, 제가 시키는 운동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6가지 동작을 하나로 만들고, 이 푸시업 자체가 너무 버겁다면 꼭 푸시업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조금 더 동작을 좀 더 짧게 만들면 하나, 둘, 무릎, 배, 가슴, 가슴, 배, 무릎, 둘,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무릎, 배, 가슴, 가슴, 배, 무릎, 무릎 떼고 탕 이렇게 일어나는 동작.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한 10개도 안 했는데 사실 벌써 호흡이 차거든요.
그래서 50개, 100개를 목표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조만간에 50개랑 100개가 몇 분 정도 나오는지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경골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shin splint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께 진단, 엑스레이도 찍어보시고 진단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아마 뼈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나 뼈에 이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꼭 병원에 내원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소염 진통제를 꼭 받으셔서 약을 좀 복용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점프나 러닝은 쉬시고, 대신 아까 말씀드렸던 버피 테스트 같은 운동은 심폐나 하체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운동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폼 롤러나 본인이 셀프 마사지를 종아리에 있는 비복근이나 가자미근 그리고 아킬레스건을 좀 만져주시면서 그 근육이 좀 충분히 휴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종아리를 좀 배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